선생님 보고 앞에 보고. 어, 작은 세모에서 내려올까요, 우리? 오. 오, good. 브레이크 한번 할까? 큰 세모에서 브레이크. 아, 선생님 앉는 거 브레이크 말고. 뭐, 어떻게 해야 되지? 안아주세요. 또 한 번 더. 한, 이렇게. 어깨 앞으로. 반대 어깨 앞으로. 그렇지, 양쪽 엣지가 들려야 돼. 세모 만들 때. 그렇지. 좋았어. 한번 해볼까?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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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점점 큰 big A. 그렇지. Big A, big, big, big. 그렇지. 다시 small. 저쪽으로 가면 안 돼. 정성, 정성, 빵빵빵빵빵. 도착했습니다. 여기까지 와서 안아줄게요. 와. 선생님 안아줄게. 여기까지 안아줄게. 작은 세모에서 여기까지. 그렇지. 그렇지. 앞에 안 겹치게. 앞에 안 겹치게. 여기까지 small A. 작은 A 만들어서 오세요. 그렇지. 앞에 겹치면 넘어져. 앞에 X 안 돼. 오, 오. 오, 잘했어.
얼음. 지하 얼음. 땡! 움직이 또 출발하자. 아, 왼손 뿜뿜. 그렇지. 뿜뿜. 그치, 뿜뿜. 이제 반대손 뿜뿜 할 차례. 왼손 뿜뿜. 그렇지. 자, 양손 허리. 뿜뿜. 선생님들까지 뿜뿜해, 선생님들까지. 뿜뿜. 우와, good. 브레이크 크네, 크네. 오, 크네, 크네. 너무 빨라지고 있습니다, 공주님. 허리 뿜뿜. 자, 자, 이제 총 쏠 거야, 우리. 우와, 오, 오. 이제 세모 크, 일자 크게 해서 새 따라오면서 빵, 빵. Good. 다시 반대로 가면서 빵. 여기까지 오면서 빵. 우. 앞에 보고 이쪽 보고 빵. 어. 크네, 크네, 빨라지고 있어. 빵. 선생님 총 받아라. 빵. 자, 이제 뿜뿜할 시간. 뿜뿜. 뿜뿜. 반대 뿜뿜. 와! 안녕. 어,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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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오, 그잖아. 반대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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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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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<laughs> 흔들, 흔들. 그렇지. 계속 일자 유지해서. 그렇지. 그. 흔들, 흔들, 흔들. 손 따라오세요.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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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오오오오, 에이, 에이, 에이. 스키. 그렇지, 그. 그. 너무 잘한다. 어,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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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